아, 루크 하약 먹었어요? 어쩐지 최근에 하는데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너무 약해.
청소 시즌이 돌아왔나 보죠?
W를 쓰는데도 딜이 안 들어가. 제키가 너무 세. 그리고
청소부를 부르셨나요?
사삭
아, 미안 미안. 일이라서 말이야.
가죽이 나와주고요. 피아노줄 두 개랑 신발 하나, 초콜릿
마음대로 열어도 되는 걸까요?
신발 하나에. 그러니까요, 제키가 요즘 많이 보여요. 근데 나 제키 마음에 안 드는데. 근데 취향이 아닌데 제키는. 좀 더 뭐랄까
멋진 집이 잔뜩 있는걸요?
한방 휘두르는데 더럽게 세네. <laughs> 루크 W가 그래가지고 마음에 들었는데 하양을 먹는다고?
조금만 더 해볼까요?
먹어. <clears throat> 아, 예, W 안 찍었다. 하야야야, 뭔 일이야 이게.
더블 엘이.
경험치 내놔. 아, 나 W 안 찍었어.
아, 미안 미안.
어, 쌍안경?
일이라서 말이야. 묘지라 여러 생각이 드네요.
W 찍고 카메라 하나. 깃털이랑 깃털 나왔고 대나무 하나만? 대나무 하나만? 어, 쌍안경 버리고 무기 만들고 먹고 달라.
최소한의 도구는 필요한 법이죠. 더블 엘이.
잡을 필요는 없지만 심심해서 잡아야지.
깜짝 상자는 아니겠죠?
<clears throat> 카메라를 일단 쌍안경. 오케이. 못 하나.
와, 제법 괜찮은데요?
붕대
오, 뭔가 만들어졌어요.
안에다 숨기고 쌍안경 위에다 버렸는데 여기서 쌍안경이 나오네.
깜짝 상자는 아니겠죠?
갸이득?
오, 방금 좀 빛났죠?
뒤에 누가 있는데? 아, 접착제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건전지 하나 나와야 되는데.
기름때는 약품이 필요한데.
오케이! 무기 다 나왔고요.
최소한의 도구는 필요한 법이죠. 이렇게 그럴듯하게 나올 줄은
사삭! 딱 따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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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다다닥.
물리적 걸 이렇게 된 꼴이야.
아. <gasps> What the fuck?
마음대로 열어도 되는 걸까요?
이거 이러면
최소한의 도구는 필요한 법이죠.
그냥 묘지로 가가지고 옷을 먹고 오는 게 나을 수도 있겠네? 아! 잠깐만! 아, 아니다. 가죽 먹어야 되는데 일단은 마저 먹어야지. 총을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가방에 공간이 왜 이렇게 없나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얘네들 때문에 그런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기름때는 약품이 필요한데.
일단은 본드 하나 더 먹어야 되는데 여차하면 그냥 카메라 버려야겠다.
뭐든 걸리적거리면 결국 이렇게 될 뿐이야.
카메라 버리고 다 설치. 가자. 아, 성당이 막히잖아. 아, 진짜. 그럼 또 성당 가야 되잖아. 하, 종이가 빨리 나와주면 좋은데.
하루하루 먹고 살기 바빠서 말이죠. 와, 제법 괜찮은데요?
신이 내 방송을 보고 있는 건가?
이렇게 그럴듯하게 나올 줄은.
그 다음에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, 뚜껑.
누구보다 깨끗하게 채울 수 있겠어요? 깜짝 상자는 아니겠죠?
뚜껑은 안 나오네.
와, 제법 괜찮은데요?
공간 두 개 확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것도 일단은 수거해둘까요?
일단 옷은 필요 없으니까.
이런 건 대부분 쓰레기던데.
어, 쉣, 어, 쉣, 어, 쉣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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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어라라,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이네요.
What the? Wow.
기도하는 공간이니까 깨끗하면 좋지 않을까요?
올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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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됐다 됐다 됐다. 바로 만들어.
가족들이 더 이상 못 찾아오게 되었군요.
가죽도 먹어놨겠다. 그냥 옷만 하나 구하면 바로 다 나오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괜찮은데요?
아, 저거 먹어야 된다. Moonstone. 옷 나오고.
이렇게 그럴듯하게 나올 줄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런 건 대부분 쓰레기던데.
옷. 옷. 옷 내놔. 거치. 그 다음에 바꾸고.
이렇게 그럴듯하게 나올 줄은.
뛰고 버려.
이런 건 대부분 쓰레기던데.
<clears throat> 마나가 없구나. 아니야.
걸리적거리면 결국 이렇게 될 뿐이야.
아, 이거 필요해. 이따가 저기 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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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홍식 만들 때. 그래서 대나무 하나 얻어야 되는데 대나무가 안 나올 것 같으니까
제법 어디든 잘 보이는군요. 더블 에리스. 걸리적거리면 결국 이렇게 될 뿐이야.
그래도 일단 먹을 거 먹고. 숲에 있나 혹시? 있다. 일단은 어, 야야야야.
묘지라 여러 생각이 드네요.
성당이 막혀 있었지?
청소부를 부르셨나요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자, 이걸 먹고 갈까? 아니면은 어떡하지? 육십 초 남았는데 일단 털고 와야겠다. 어떻게든 되겠지 뭐. 누구 있긴 한데 아직은 안 돼. 늑대 없고 여 위에도 없겠네.
다치면 이곳으로 도망오면 되겠는걸요? 이런 건 대부분 쓰레기던데.
대나무 돌멩이도 먹어야 되고
이것도 일단은 수거해둘까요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미리 깨두고 하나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만들었다.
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.
가자. 운석 떨어지는 데서 일단은 문... 아, 현우다. 연못에 운석 잡고 갈까?
여긴 조용히 지나가 볼까요?
잡을 수 있을랑가 모르겠네.
더블 에리스. 자, 저만 믿으세요.
아, 못 잡겠다. 쟤 피통이야. 강력한 아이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먹은 거 아니지? 오케이 오케이. <clears throat> 운석만 먹으면 되니까 연못으로 바로, 바로 가야 되네.
와, 제법 괜찮은데요?
가자. 뚫고 가 그냥. 이게 더 빨라.
아직 덜 치웠는데. 사람이 많았던 만큼 쓰레기도 잔뜩 남아있네요.
위클라인은 일 분 남았고요.
깜짝 상자는 아니겠죠?
아, 먹은 거 같은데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하면 좋겠는걸요?
아니다 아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제발 줘다. 제발, 제발 가자. 짜! 이거 평타 올려주는 건데 일단 이거 먹어놔야지.
이거면 충분하죠.
그 다음에 운석 하나 더 먹어야 되는데 위클라인 나온다.
누구보다 깨끗하게 치울 수 있겠어요.
여기로 나오겠다. 일 분 사십 초 남았네.
이런 건 대부분 쓰레기던데.
근데 나 마실 게 없네 이거. 어떻게 한다냐? 먹을 것도 없고. 누구 있다.
청소부를 부르셨나요?
현우인가 아까? 현우인 것 같기도 하고. 발소리가 현우인데?
낚시라도 하면 좋겠는걸요. 마음대로 열어도 되는 걸까요?
아니다, 루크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루크야, 루크. 백 퍼센트 루크야 이거. 마법봉을 만들어놨네? 그럼 한번 걸리게 해야 되는데 쟤.
누가 버리고 간 청소 도구는 없으려나요?
<clears throat> 안 맞았죠?
뭐든지 치워드립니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우선 근처에 쓰레기부터 주워볼까요? 더블 L입니다.
안 맞았죠?
지저분해 보이는걸요?
그릴로 가고 씨씨티비 한번 돌려.
오, 저쪽이 더러운 것 같아요.
내려간다. 나 이거 그냥 맞아야겠다. 맞고 내가 잡아야지. 일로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자, 저만 믿으세요.
어디가? 얌마!
더블 L입니다.
어, 이 미친놈이? 안 돼!
인데.
<laughs>
이제 마무리만 남았었는데 아쉽게 됐네요.
아, 음. 아, 음, 보는 사람이 없, 없겠지? 이럴 때 또 방송에 사람이 없는 게 너무 고맙네.